목사님, 우리가 어려움에 처하면 거의 대부분 기도를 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를 하죠.
근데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그 기대를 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아무리 기도해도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계속해서 기도를 해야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떤 희망보다는 절망 속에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또 도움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힘이 되어주신다는 말씀이 어쩌면 말씀을 들을 때는 위로를 받을지 몰라도 응답되지 않은 현실 속에서는 그렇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목사님 아무리 응답이 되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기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뭘 기억해야 될까요?
성도는 고난에 대한 반응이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즉 고난의 현실 앞에서 당연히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성도는 그 고난의 현실을 두려워하기보다는 그 고난의 현실 때문에 하나님을 외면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외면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 그러면 계속되는 고난의 현실 속에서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외면할 수도 있다는 말씀일까요?
네, 목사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는데 우리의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그럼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하나님이 일부러 고난을 주신 걸까요?
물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알 수는 없지만 자녀를 괴롭게 하려고 고난 자체를 주시진 않았겠죠.
맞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끊어지지 않지만 믿음이 약한 우리가 하나님을 외면할 수 있다는 말씀이겠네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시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문제였던 거죠. 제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심지어 계속되는 고난의 현실 속에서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데 연약한 우리는 하나님을 외면한다는 거예요. 성도는 바로 이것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왔을지라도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있다면 그 상황이 지속될지라도 이겨낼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의 믿음인 거죠. 그래서 시편 46편 2절 3절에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즉 천지가 개벽할지라도 나는 두렵지 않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의 현실을 해결해 주지 않더라도 성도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사는 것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시편 46편 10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라고 말씀을 하죠. 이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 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하나님을 신뢰하면 되는 거죠.
하나님을 불신했던 것이 결국 우리의 두려움을 더 가중시킨 거네요. 그럼 앞으로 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기도하기 이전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를 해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목사님, 우리 46편 11절을 함께 읽고 마칠까요?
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목사님, 이 세상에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이 있을까요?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에게 그런 선택권이 주어진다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태어나지 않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그렇게 녹록지가 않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녹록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마음이 좀 평안이 찾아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건 여전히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요?
맞아요. 그런데 바로 그 내 문제 해결이라는 것에 함몰되어 있는 것이 우리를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도록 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하지만 어려운 문제가 찾아오면 어떨까요, 목사님?
나도 모르게 두려워하고 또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히게 되겠죠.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려운 일들이 우리를 찾아왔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인생을 선택하지 않았듯이 그 문제의 해결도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더 두려운 것이 아닐까요? 뭐라도 해서 문제가 해결될 기미가 보이면 그래도 덜 불안할 텐데.
사실 우리가 문제를 문제로 인식하는 건 그것을 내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로 인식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성경은 그 문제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 이유를 시편 62편 1절과 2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지금 이 다윗은 평안할 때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62편 3절 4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윗이 굉장히 위험에 처했던 상황이네요.
네, 다윗이 굉장히 위험에 처한 상황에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고 고백했던 그 이유는 구원에 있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달려있으니 흔들리지 않고 잠잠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네요.
그렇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구원은 하나님의 것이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소관이었기 때문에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신을 붙들고 있음을 확신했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거죠.
네, 그렇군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지만 여전히 불안하고 흔들릴 때도 많잖아요, 목사님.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렇게 흔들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내가 원하는 문제 해결에 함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과 목적을 이루시기 위하여 구원을 이루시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윗은 그것을 신뢰했던 것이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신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바라보지 않고 내 어려움에 함몰되어서 그 해결만 바라봤던 것이 문제였네요.
네, 사실 저도 내 문제 해결에만 함몰되어서 그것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해결이 안 되니까 요즘 불안했던 기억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발 그 문제에 묶여서 그 문제 해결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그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그래서 다윗이 시편 62편 9절에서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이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라고 했군요.
네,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하여 입김과 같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본분인 것 같습니다.
네, 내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결국 구원하실 것을 신뢰하며 하나님만 바라봐야겠습니다.